카카오페이 어디서 결제하죠?
커피 나왔습니다.
집안, 집 밖, 해외까지. 결제는 카카오페이.
선택의 기준은 딱 세 가지. 어떤 원료인지, 믿을 수 있는지, 그리고 프롬바이오인지. 당신이 선택한 관절연골엔 보스웰리아. 역시 프롬바이오.
저는 요즘 부쩍 바빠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광동 침향환으로 지친 몸을 깨웁니다. 귀하디 귀한 침향으로 만든 광동 침향환. 침향도 광동이 만들면 다릅니다. 당신도 광동 침향환으로 깨어나십시오. 깨어나십시오. 광동 침향환.
야, 김프로, 80개 해야지. 파이팅! 가자! 해보자! 아, 좀 칠만하니까 허리가 보장을 안 해주네.
보장 보장 허리 보장, 건강하게 걱정 없이.
보험료 인상 없이 척추질환을 보장하는 허리업 NH 척추보험. 건강하게 걱정 없이 내일 보장. NH농협생명.
르시크릿. 나이 드는 건 어쩔 수 없지만 나이 든 채로 살긴 싫잖아. 석류와 콜라겐의 젊음을 통째로. 르시크릿 하세요.
그게 나의 전부일까? 투명하게 보여줄게. 내 안의 모든 나. 거침없이 터뜨려버려.
윙 윙 윙 윙
야, 드르륵 드르륵.
제티 초코. 요건 또 뭐야? 요것도?
고향 만두 만두 파티.
군만두, 만둣국, 찐만두.
푸짐해서 좋아요.
고향 만두 깔끔한 맛 좋아요. 고향 만두.
맛있다. 기막힌데.
만두 덕에 점수 땄네.
해피해서 고향만두.
당신의 잇몸 어떠신가요?
딱딱한 음식 피하시나요?
씹지 못해 불편하신가요? 붓고 시리고 피나는 잇몸병엔 이가탄.
역시 다릅니다.
아시죠? 이가탄.
다우니 엑스퍼트 스포츠. 땀 흘리며 운동할 때 기분은 상쾌해도 냄새까지 상쾌할까요?
다우니 엑스퍼트 스포츠. 다우니 최강의 냄새 중화 기술로 땀 냄새 없이 향기 톡톡.
다우니 엑스퍼트 스포츠.
주말에만 운전하는 당신이 남들과 보험료가 같은 건 말이 안 되니까. 매월 탄 만큼 후불로 캐롯 퍼마일 자동차 보험 캐롯.
일곱, 여덟.
떨어질 땐 멋을 먹어야 머슬 파워! 근육의 머슬 파워! 머슬 파워!